대한민국은 여기까지 오는데 네 가지 성공 조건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이 제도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한미동맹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괜찮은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성실한 국민들이 있었습니다. 이 네 가지 조건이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됩니다. 보수 세력이라고 할 때 그 보수는 뭘 뜻하느냐? 지킬 가치는 보수하고 문제가 있는 것은 뜯어 고친다. 집을 보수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보수할 것은 보수하고 고칠 것은 보수하는 이런 보수 세력의 중심에 국민행동본부가 있습니다. 행동이란 이 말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리가 많이 썼던 말이 있습니다. 애국은 절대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애국은 손발과 지갑으로 하는 것이다. 손발이 강한 사람은 열심히 뛰어다니고 돈이 있는 사람은 지갑을 열어가지고 돈을 쓰는 것이 바로 국민행동인 것입니다. 국민행동인 것입니다. 오늘 여기 모이신 분들이 직접 간접으로 다 국민행동본부와 연관을 맺게 되겠는데, 국민행동, 애국행동은 반드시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오늘 돌아가서 마음에 안 맞는 국회의원한테 전화 거는 것, 엉터리 보도를 하는 엠비씨한테 전화를 거는 것, 이게 다 구체적인 행동입니다. 동시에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한 분 하고 쉬다가 한 달 뒤에 하고 이래서도 안 됩니다. 매일 해야 됩니다. 매일. 그리고 조직적으로 해야 됩니다. 혼자서만 용감하게 싸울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조직이 있어야 됩니다. 군대가 왜 생겼느냐? 개인이 용감할 수 없어요. 그러나 조직을 만들어 놓으면 분대, 소대, 중대 이런 식으로 조직으로 만들어 놓으면 조직의 이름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오늘 그 조직이 여기 바로 김정일과 대치하고 있는 바로 이 접적 지역에서 만들어졌다는 것은 국민행동본부의 행동의 폭이 그만큼 확장되었고, 동시에 그것은 동두천 시민들에 대한 하나의 경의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두천 시민들이 여러 가지 재산권의 행사에서 많은 제약을 받으면서도 묵묵히 지탱하는 바람에 여기에 중요한 군사시설이 생기게 되었고 후방에서는 편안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동두천 시민과 뜻을 같이 하는 그 고민도 이해하는 국민행동본부가 여기에 조직을 만들었으니까 동지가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좋은 관계를 앞으로 계속 유지해가면서 우리가 반드시 자유통일해가지고 인류국가를 만들므로써 북한에 사는 이천백만 우리 동포를 해방을 하고, 그리 해가지고 이왕 인생 칠십 년, 팔십 년 살 것 같으면은 인류국가에 살면서 보람되고 멋있고 창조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자. 그런 나라는 어떤 나라냐? 통일되고 강력하고 자유롭고 번영하는 나라여야 됩니다. 통일되고 강력하고 자유롭고 번영한 대한민국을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 주변 국가에서 그런 대한민국을 원하는 나라는 딱 한 나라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미국입니다. 미국만이 대한민국은 자유롭고 통일되고 번영되고 강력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한미동맹은 통일 이후 인류국가를 만드는 과정에서 영원히 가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한미동맹의 현장인 이 동두천 시민들이 훨씬 더 저보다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함께 가자 하는 것이 한미동맹의 캐치프레이즈가 되었습니다만 이제는 국민행동본부와 동두천 시민들이 함께 손을 잡고 자유통일하고 인류국가를 만들어서 우리의 주적인 김정일 정권을 총 쏘지 말고 평화적으로 해체해가지고 노예 상태의 북한 동포를 해방하는 그 길을 함께 가자는 다짐을 하면서 저 이야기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군대에서 복무하시던 이런 격전의 용사들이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촛불 시위나 용산 사태 같은 것들이 일종의 큰 계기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요컨대 우리나라가 지금 법치가 무너지고 있지 않아요. 그 깽판 치는 세력들이 큰 소리를 치고 우리 공권력이 거기에 대해서 정당한 응징을 하지 못하니까 시민들이 뭉친 거죠.
사이즈는 말고요. 정면으로 좀 해주세요. 아, 그렇게 잡고 있어요. 용산 사태나 촛불 시위에 대해서 그 이쪽 입장은 어떠신지요? 계기가 된 거죠?
불법 폭력은 우리 자유민주체제의 적 아닙니까? 그것이 법을 무너뜨리는 방식으로 나타나면은 우선 시민들이 안심하고 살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 경제도 무너지고 안보도 같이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지만은 이제는 법치 국가로 가야 돼요. 법치. 대한민국에서 가장 나쁜 사람은 민주주의를 한다면서 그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사람, 민주란 이름으로 법치를 파괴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정의로운 사람은 법을 지키면서 성실하게 땀 흘리는 사람들이죠.
모든 종류의 폭력 시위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신 거죠?
불법이면은 다 반대해야죠.
폭력이라는 것은 국가만이 정당하게 행사할 수 있어요. 그게 근대 민주국가의 제일 조죠. 폭력, 물리력은 국가만 행사할 수 있다. 일반 국민들이 경찰을 상대로 폭력을 행사하는 것은 절대로 허용할 수 없다 하는 것이 국가의 존립 이유지.
그럼 용산 사태의 어떤 국가 공권, 공권력에 대해서는 정당하다고 보시는 입장이신 거죠?
그동안에 우리가 여러 번 시비가 있었지만은 검찰 조사에 의해서 경찰이 진압을 한 것은 정당하다. 위법 사항이 없었다. 이렇게 결론이 났고 그게 또 사실이죠.
그럼 한 말씀 더 여쭤보겠습니다. 최근에 북핵 미사일 발사가 큰 이슈가 됐었는데 그 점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그 카메라 정면을 보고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미사일은 인공위성을 쏜다고 사기를 친 거죠. 어, 인공위성이라고 올려놓은 것은 그건 인공위성도 아니고 또 결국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나 김정일은 지금 뭐라고 선전하고 있느냐. 지금 인공위성이 돌아다니면서 아주 통신을 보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속이고 있는 거죠. 즉 미사일 발사는 지금 무너져가는 북한 체제를 수습하기 위해서 김정일이가 대국제적인 사기를 친 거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냉정하게 대하면 돼요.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 알 수 있는 것은 북한 체제는 친북 좌익까지 포함해가지고 이 좌익이라는 사람들의 속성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다. 또 거짓말을 하면서 부끄러워할 줄 모른다 하는 것을 아마 세계 만방에 잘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국민행동본부의 어떤 의의나 그런 것들을 잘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이런 활동들에 대해서 간단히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국민행동본부라는 것은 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즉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법치를 지키기 위해서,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진실을 지키기 위해서 행동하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우리나라에서 걱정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행동하는 사람은 적어요. 이 국민행동본부는 좌파 정권이 만들어낸 산물이죠. 좌파 정권이 없었으면 국민행동본부도 어, 필요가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좌파 정권이 등장하면서 남한에서 친북 좌익들이 이 김정일과 손을 잡고 대한민국을 압박하니까, 대한민국의 가치를 압박하니까, 대한민국의 어, 안전과 국민과 어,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공격을 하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 좌파 정권이 스스로 막지 않으니까 국민행동본부가 정부보다 앞장서서 막는 투쟁을 한 거죠. 그것 때문에 아스팔트 우파라는 일종의 훈장도 달았습니다만은 사실은 정상적인 국가에서는 국민행동본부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한국이 비정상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아직도 민주주의를 완성하지 못한 어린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는 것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러시면 저희가 한번 다음에 저희 스튜디오에 모실 수 있을지.